요거를 여기다가 놔줘요.
우리 식구들은 딱 물건을 한 군데 놓잖아. 딱 그 자리만.
그래도 다행이네. 우리 식구들은 여기 있든 저기 있든 신경 안 쓰는데.
응. 진짜 그건 더 그래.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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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차피 이게 안 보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됐어. 뚜엣으로?
네.
그럼 뚜엣으로 한 곡만 하자. 응. 어떤 거요?
빈손? 응, 빈손.
빈손?
응, 빈손 같이. 이렇게 봐. <laughs> 이렇게 감아봐. 왜 눈썹이 물이 드나? 미키마우스 될 뻔했어.
아까 비 맞고 왔거든.
아, 그래서 그래. 눈이 좀 더 와요.
난 비가 와서 오늘 화장을 입히고 안 했지.
내가 키가 쪼그라들었나 옷이 늘어났나 왜 이렇게 질질 끌리지?
신경 쓰면 그래.
예?
응.
고맙습니다. 저분이 저희 회원님이시거든요.
아,
그래서 저번에 저기 그 상당했을 때 오셔가지고 같이 아포해 주시고.
응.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뭐 일이 없으신가 봐요. 일부러 오셨어요. 항상 바쁘신데. 아, 언니하고 하는 거 보시고. 아유, 언니랑 안 했으면 안 오셨을 뻔했네요. <laughs> 자,
그래, 그럼 듀엣으로 한번 합시다.
네, 이제 나 나왔으니까 먹고 있어요.
네.
이제 나 나왔으니까 먹고 있어요.
자, 준비됐으면은 음악 주셔요.
식구들만 앵콜 하시는 것 같아요. 앵콜 하나 더 할까요? 그냥 할래요? 왜요? 갑자기 나랑 하니까는 목소리가 나랑 하려니까 재수없어? 다리 아프니까 쉬어요. 다시 한번 우리 언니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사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다리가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채 깁스 풀른 지도 며칠 안 됐어요. 근데 저렇게 오래 서 있으니까 또 나이도 막 이렇고 그러니까는 많이 아파요. 네, 그래서 응? 아니 날이 이렇고 그러니까 많이 아프다고. 뭘 나이가 어우 또 그 꼬라지 아직도 안 죽었네. 야! 아, 참. <laughs> <laughs> 혹시 지금 여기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아프리카 방송에 짱가님인가 보고 계시나요? 혹시 나중에 재방송 보실, 예, 거라 생각을 하고 우리 짱가님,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우리 총무님께서 어저께 말씀을 하셔가지고, 예, 제가 잘 전달 받았습니다. 저희 별이, 예, 맛있는 거 사먹이라고 이렇게 또 돈을 보내주셔서 우리 짱가님, 전에 바우야님이라고 제가, 예, 저희도 이 그 방송에도 뵀는데, 예, 짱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별이까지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혼자 박수 치시는 거 그치? <laughs> 왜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이제 또 우리 여기 동그라미 공연단의 회원님들이 우리 별이 그래도 또, 예, 맛있는 거 사먹이라고, 예, 쑥쑥 크라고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좀 신나는 노래를 해야 되는데, 예, 오랜만에 그 보릿고개 한 곡 할까요? 보릿고개 좋아하셔요? 예, 보릿고개. 제가 원래도 제가 느린 노래를 많이 하는 편인데 하도 슬픈 노래 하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laughs> 예, 보릿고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보릿고개 들어보시고 괜찮다 생각하시면 앵콜 해주시면 제가 계속해요. 아셨죠? 근데 일부러 저희 보러 오셨죠? 우리 앉아 계시는 분들. 예. 근데 왜 표정들은 전부 집안에 우환이 있는 표정들이세요? 예, 막 우리한테 빚 받으러 온 것처럼 막 분위기가 그래요. 예, 좀 웃으시고, 예, 여러분들이 즐거우셔야 저희도 즐겁게 공연할 수 있거든요. 네.
먹어요. 안 나와도 돼. 먹어, 먹어. 먹을 게 없어? 떡 있는데 떡.
갈라지지 마라 거질라 가슴 시린 우리 고개기 수리배장 동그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들로 비행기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엄마의 노래 불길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울지 마라 새거질라 가슴 우리 고객이 수림배장 동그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어머니 우리 보게요. 불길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어머니였소. 라라라라 라라라라. 아이고, 그래도 이런 노래가 좋네요. 그치요? 예, 어머, 엄청 듣기 싫으셨나봐요. 앵콜도 안 나오네. 제가 알아서 앵콜. 윤정이 잘한다. <laughs> 아유, 이번에는 오랜만에 그것도 한번 할까요? 내 나이가 어때서 엿먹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니면 안동역? <laughs> 아니면은 동전인생? 뭐 군산항아도 있고. 혹시 이 중에서 어떤 걸 먼저 한번 해볼까요? 이게 손님이 많을 때는 우리가 막 이렇게 손님들이 원하시는 거 안 해드려요. 우리 맘대로 막 하지. 근데 그래도 예! 예? 내 나이가 어때서? 아, 그 노래 좋아하세요? 엿먹기 딱 좋은 나이죠. 그거 한번 할게요. 그러면 내 나이가 어때서? 오랜만에 또 이 노래를 불러보는데, 혹시 이 공연을 너네가 여기 있다 그래서 일부러 찾아왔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저쪽에. <laughs> 예, 그리고 저 뒤에 또 우리, 예. 아, 쬐깐한 게 얘기해서 그런가 대꾸를 안 하시고 막 그러실라 그러네. 예, 말해도 괜찮아요. 뭘 이미 여기 와서 구경하시면 다 우리 얼굴 다 이렇게 보고 이제, 예, 서로 대화도 하고 그래야 정이 드는 거지. 예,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그러면 말 안 시킬게요. 제가 알아서 부를게요. 내 나이가 어때서? 엿먹기 딱 좋은 나이인데 왜 눈구녕 이상하게. 오늘 제가 사실 렌즈를 끼웠는데요. 오늘 눈구녕에서 뭐가 자꾸 영 안 좋네. 잘못 끼웠나 봐요. 자, 요번에는 내 나이가 어때서? 엿먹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 한 40 정도 해주시면 돼요. 네, 계속 먹어요. 나오지 마. 안 나와도 돼요. 앉아서 어차피 내가 하는 시간에는 우리 식구들 간식 드시는 시간이니까 괜찮아요. 드셔요. 손님 많아가지고 막 난타 다 하고 막 정신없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때는 앉아서 드셔. 괜찮아요. 자, 내 나이가 어때서? 내일은 우리가 이제 손님이 떼거지로 오시네. 여기 자리가 없을 정도로. 전국에서 우리 작은 거인 회원들하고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우리 또 이 카페 회원님들하고 이제 양쪽 회원님들이 떼거지로 오신다 했네. 그래서 우리는 내일 뭐를 할 일만 남았냐? 엿팔 일만 남았네. 오늘은 뭐 안 파네요. 그냥 오늘은 제 그나마 뭐 연 얘기하면 다 토끼일 것 같아갖고. 응? 아, 팔아주셨어? 그러면 나는 부담 없네? 앵무새 새끼처럼 노래만 하면 되네? 그래요? 나는 안 팔아도 되고 노래만 하면 되고. 예, 그래요. 내일 우리 인근에 계신 여러분들도 솔직히 이런 공연은 사람이 많을 때 봐야 재밌거든요. 그래야 공연도 막 더 막 이 뭐가 많이 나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일 좀 많이 많이 구경 나오세요. 아시겠죠? 네. 이 근처에서 다 오셨죠? 예, 그러니까 내일도 구경 나오세요.
우리 앞에 그래도 우리 이모랑 삼촌이 대답 제일 잘해주시네. 그래도 제가 얘기하니까 웃어주시고. 예, 아우 정말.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30년. 자제분들 그럼 다 크셨겠네요. 시집 장가 다 가보시고.